독학 일본어 초급 4. 오늘은 ほしがる를 공부해 볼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たがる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는 고양이를 갖고 싶습니다. 私は猫が欲しいです. 우리 欲しい 이전에 초급 2 때 배웠던 거 갖고 싶다, 원하다 이런 느낌이었죠. 자, 그는 고양이를 갖고 싶어 합니다. 彼は猫が欲しいです. 자, 요건 될까요? 요거는 또 안 되겠죠. 우리가 たい가 안 됐었던 것처럼. 그쵸? 欲しい는 안 돼요. 자, 欲しい는 1인칭과 2인칭에만 해당이 되고 3인칭은 ほしがる를 써야 한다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彼は猫をほしがる. 자, 반말이죠. 갖고 싶어 한다. 그래서 활용을 한다면 이렇게 마스형에 붙여서 欲しがります 해도 되고, 자, 마찬가지예요. 우리 たがる를 たがっています 이걸 훨씬 많이 쓴다고 설명드린 것처럼 欲しがる도 欲しがっています 이걸 훨씬 많이 쓴다는 거. 자, 제가 직역을 해서 고양이를 갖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 놨지만 자연스럽게 해석을 한다면 이렇게 갖고 싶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여기서 조사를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우리 예전에 欲しい를 배웠을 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기억이 나셔야 돼요. 欲しい는 반드시 조사를 が를 써줘야 돼요. 한국말로 했을 때 조사가 을를이 돼요. 그쵸? 그래서 여기다 を를 써주고 싶은데 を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반드시 が를 써줘야 된다는 거. 반면에 ほしがる, 이 밑에 있는 欲しがる는 조사가 반드시 を가 되어줘야 돼요. を, 그쵸? をほしがる.猫がほしがる 이러면 절대 안 돼요. 猫をほしがる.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자면 欲しい는 が를 써줘야 되고 欲しがる는 を를 써줘야 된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거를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볼게요. 1인칭부터 私は本が欲しいです. 저는 책을 갖고 싶습니다. あなたも本が欲しいですか? 당신도 책을 갖고 싶어요? 2인칭도 欲しい 똑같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자, 3인칭은 彼は本を欲しがっています。欲しがっています. 그는 책을 갖고 싶어 합니다. 3인칭에서는 欲しい를 쓰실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조사는 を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요 차이에 대해서 좀 인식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ています에 대해서 조금 더 짚고 갈게요. 자, 彼は猫を欲しがっています. 요것도 되고 요것도 돼요. みんなお金を欲しがります. ます를 써서 모두 돈을 갖고 싶어 합니다. 자, 한국말로 해석하면 똑같은데 이것도 우리 たがる가 그랬던 것처럼 마찬가지 개념이 있어요. 위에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ほしがっています. 이거는 희망사항에 대한 내용이고 ほしがります. 요거는 뭐 어떤 성향, 일반론, 일반적으로 그렇다 이런 표현에서 ます를 쓴다는 거. 자, 문법적으로는 이렇게 나누긴 하지만 물론 たがる가 그랬던 것처럼 희망사항인데도 ます를 쓸 수도 있어요. 쓸 수도 있고, 왜냐면 이게 조금 더 짧다 보니까. 하지만 그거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이거를 훨씬 더 많이 쓴다는 거. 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아이는 올챙이. 여러분, 이 올챙이란 단어 알려드리려고 오타마자쿠시. 여러분, 오타마자쿠시 올챙이에요. 참고로 개구리는 カエル예요. 우리 돌아가다의 カエル도 발음이 똑같지만 개구리 カエル. 자, 올챙이는 오타마자쿠시. 자, 아이는 子供はオタマジャクシをほしがっています. 자, 얘는 ほしがる기 때문에 を가 들어왔어요. 자, 그녀는 아이를 갖고 싶어 합니다. 彼女は子供を欲しがっています. 아이를 갖고 싶은 거, 그러니까 임신하고 싶은 거. 자, 우리 오빠. 兄, 兄は 자, 새롭다. 新しいパソコンを欲しがっています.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는 彼は 자, 튼튼하고 싼 가방. 튼튼하다. 나용사. 丈夫다. 丈夫. 여러분, 이거 복습하라고 갖고 왔어요. 연결형으로 끊고 가야 되는 거. 丈夫,丈夫,丈夫で安いカバンを欲しがっています。丈夫で 연결형은 で. 자, 싸다, 安い. 사장님, 社長は 자, 슈트는 スーツ, スーツ 멋지다, 素敵다. 자, 社長は素敵なスーツを欲しがっています. 잘하셨나요, 여러분? 복습으로 형용사들을 조금 넣어봤어요. 자, 우리 언니, 아내, 아내와 자, 남친은 彼氏죠. 彼氏を 자, 갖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부정할 거예요. 欲しがっていません. 맨 뒤를 부정하는 거. 欲しがってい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참고로 欲しがっていないです. いません을 또 いないです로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가능해요, 여러분. 기초적인 것들을 그 안에서 변형 가능하다는 거. 자, 고생하셨고 たがる,ほしがる 이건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